할렐루야. 아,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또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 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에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에 어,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 저희에게 선포하여 주셔서 말씀 안에서 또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말씀 따라서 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은혜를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 제십 년에 궁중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 절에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 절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혔으니. 여기에서 어, 그때가 시드기야 왕 제열째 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유다가 멸망하기 일 년 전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 쳐들어와서 급기야는 이제 쳐들어온 거죠. 그 포위하고서 함락될 때까지가 기간이 구 년 시월에 포위되어서 십일 년 사월에 멸망했습니다. 그러니까 햇수로는 삼 년인 거죠. 어, 개월수로는 그렇게 되지 않지만 바로 그 일 년 전 그때 예레, 예레미야가 그 시드기야 왕 궁에 있는 시위대 뜰 옥에 갇혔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이제 삼 절로 오 절에 나오는데 그 앞부분에 예레미야가 말씀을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그래서 이제 잡혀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거, 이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에 이제 왕이 진노하고 그를 가뒀다 했습니다. 왜 이 말씀 선포가 특별히 그 예레미야를 잡아서 옥에 가두게 되었느냐면은요, 바로 요 시기에 애굽이 유다를 돕기 위해서 이제 바벨론을 공격하러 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애굽을 맞아 싸우느라고 약간 이제 포위했었던 그것이 느슨해지는 바로 그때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다 애굽이 바벨론과 싸워서 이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구나, 이런 기대감이 한참 고조되던 때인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거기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를 너희가 멸망할 거다, 이런 겁니다. 애굽이 바벨론과 싸워서 혹시 여기서 드디어 이제 그렇게 그 다른 선지자들이죠. 구원되리라 이렇게 얘기했었던 그것이 이루어지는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멸망하신다고 하시, 하셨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왕이 진노한 거죠. 이전에도 유다에 대한 멸망을 선포했었지만 바로 이 타이밍에 또 그 말씀을 선포하니까 이제 옥에 가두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면은 참 어, 말씀 선포하는데 정말로 올곧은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이 선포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는 장면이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칠 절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이 이제 아나돗에 있는 땅을 사라고 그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너한테 와서 팔라고 이렇게 말할 거라는 겁니다. 아, 이 멸망할 그 예루살렘 성에 있는 그 땅을 왜 삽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사라 하신 이유 십오 절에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바로 이 지금 멸망할 이 땅을 내가 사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밭을 통해서 집도 짓고 밭도 일구고 포도원을 이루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멸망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반드시 이곳에서 다시금 일어서게 하시겠다 약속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회복의 메시지가 이렇게 예언 행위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회복의 약속을 주셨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확신할 수 있을까요? 주변에선 전쟁이 일어나고 혹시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 당, 그 당신 자신이 멸망한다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엔 또 땅을 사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여기 멸망할 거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두렵게 만들고 결국 하나멜도 두려워서 땅 팔게 만든 거 아니야? 이런 욕을 먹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게 아니라 일단은 멸망한 건 사실이라는 거죠. 그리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도 사실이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얼마나 견고하게 믿으면서 붙들고 있는지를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요즘 힘든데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나는 이 말씀을 어떤 믿음으로 붙들고 있나, 이런 도전을 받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멸망하지만 그러나 회복시키신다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이렇게 견고하게 믿음으로 붙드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요즘과 같은 때 정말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이런 믿음 갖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것을 나로 듣게 하시고 붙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정말 연약하지만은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회복의 약속을 붙들 때 이렇게 굳건하게 믿음으로 붙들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회복시키시라 하는 그러한 은혜의 선포를 받으면서 또 거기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오늘 또 힘을 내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연약하오니 주님께서 힘 주시고 기름 부으시고 소망 안에 일어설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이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계시기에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